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
바보입니다.
오늘은 어, 생존기원 제가 조금, 조금 해놨어요.
오늘은 어, 바보입니다와 함께 오늘 범죄자를 잡는 날이다. 그 자식은 아주 사악한 놈이, 사악한 새끼라서 바로 제압을 안 하면 바로 우리가 제압당한다. 지금 즉시 그 새끼를 잡아오도록. 알겠다, 씨발.
응.
어딨냐?
<coughs>
어디 있냐, 에미야?
아우, 짱오지다. 계시지 마.
에미야, 어디 있냐?
하지, 계시지 마.
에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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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가져오렴, 에미야,
안 돼, 디피하지 마! 디피하지 마!
에미야.
아니야! 아, 내 템.
오케이, 이템 내 거, 이템 내 거, 이템 내 거.
아, 줘라. 주라. 안 주면 여기 다 파괴해버린다.
나 죽을 것 같냐? 아, 이거 어디야?
위에를 봐봐.
너 어딨는데?
튀어. <laughs>
<laughs>
자, 이렇게 방해 성공.